주의 은혜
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. 우리 서로 사랑.
사랑해.
사랑해.
하나님이가 야
다시.
말한 그 부러움 없어야지. 우리 모두 사랑해.
사랑해.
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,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.
사랑해요, 사랑해.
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모두 사랑. 아름다운 마음들이 난 사랑해. 우리 서로 사랑.
사랑해요, 사랑해요, 사랑해요.
한 가지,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. 미움 다툼 사랑해.
사랑해. 이분은 방금 김포공항에서 방금 도착해가지고, 예, 김포공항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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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현현현현현현현현현현현현현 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 조조조조 두 분 같이.
이분이, 예, 이분이, 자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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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부부, 부부끼리 해봐, 부부끼리.
같이 하나.
부부끼리. 아저씨.